안녕하세요. 부뚜막 해경입니다. 오늘은 북어채를 가지고 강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시중에 북어채가 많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얇은 걸 가지고 한번 맛있게 요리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북어채는 이렇게 시중에는 좀 굵은 게 있는데요. 저는 얇은 거 가지고 먼저 식용유에 튀기겠습니다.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 가지고요. 예열을 해줍니다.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돼요. 북어채 이렇게 길쭉한 거 이런 거는 가위로 손질하지 마시고 그냥 튀기시면 돼요. 강정이기 때문에, 무침이 아니고 강정이기 때문에 얘가 기름에 튀기면서 약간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자르지 않고 그냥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넣어서 얘가 이렇게 오글오글해지면 이제 튀기시면 돼요. 조금 바싹 노릿노릿하게 튀겨내야 나중에 이게 얘가 양념을 먹어도 눅눅해지지 않고 이것처럼 강정처럼 그대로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갈색 색깔이 날 정도 될 때까지 튀겨내겠습니다. 센 불로 하면 금방 타져서 제가 불을 약간 줄였습니다. 이제 건져낼게요. 어, 이렇게 튀겨낸 북어채는 이렇게 한 소끔 식혀놓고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생수 두 컵하고요. 간장하고 굴소스 한 컵씩입니다. 아니, 한 스푼씩입니다. 설탕, 다진 마늘, 생강입니다. 고운 고춧가루, 케첩을 넣겠습니다. 올리고당, 약간 단맛 나게, 그냥 밥 반찬도 좋은데요. 해보니까 술안주용으로도 괜찮더라고요. 미림 두 스푼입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양념을 골고루 불을 켜서 섞겠습니다. 양념이 보글보글 올라올 때까지 센 불에서 끓여주겠습니다. 후추, 후추를 안 넣었어요. 후추 조금 넣겠습니다. 이렇게 보글보글 양념이 전체적으로 올라오면 여기에 뭘 넣냐면 어, 땅콩 다진 걸 준비했어요. 야, 어, 강정처럼 하기 위해서 땅콩을 넣고요. 약간 매콤하게 하기 위해서 베트남 고추랑 청양고추, 어, 청양고추나 베트남 고추 말린 게 없으면 생 청양고추를 넣으셔도 됩니다. 한번 훅 끓어오르면 마지막에 아까 튀겨놓은 북어채를 넣고 골고루 양념을 버무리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과 통깨로 마무리를 해서 담았습니다. 어, 여러분도 이제 명절 다가오는데 어, 밑반찬이 고민될 때 북어강정을 강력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 맛있는 레시피로 정성껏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